이중당적도 다른 당하고 같이 이렇게 정보를 공개하지 않, 다른 당하고 다른 당 데이터하고 정보를 공유하지 않는 이상 이중당적인지 확인할 길이 없다는 것이지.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마련해야 된다. 국힘당, 3인당 또 이런 다른 정당들하고 서로 당원 정보 공유 시스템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당원 이제 이중당적에 대해서 처벌하는, 여기도 포함되어 있고 저기도 포함되어 있는 거 금방 당원 정보를 공유할 수 있잖아. 파일만 있으면 여기도 포함되고 저기도 포함되는 거 다 알 수 있잖아. 그래서 국힘당 당원 명부, 민주당 당원 명부, 다른 정당들 당원 명부들 다 압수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통합해서 정당 당원들 통합해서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, 법적으로 그게 필요하지 않나. 보험처럼. 그런 게 법적으로 이중당적을 처벌하려면 모든 정당의 그 당원들 명부를 통합해서 이렇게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이 포함 좀 필요하지 않나. 이중당적을 선관위가 처벌을 일부러 안 하는 듯. 그러니까 선관위도 뭘 받아먹었나. 선관위도 사실은 조금 개혁하긴 해야 돼요. 선관위도. 요번에 김정호 하는 꼬라지 보니까 실실 쪼개고 하는 꼬라지 보니까 얼마나 화가 났어요, 여러분. 예? 엄청.